이번엔 잠곡리 인근의 숨은 비경을 찾아 나섰습니다.
아, 폭포까지 십 분 걸어요. 멀지 않은데 도착하면 너무 멋질 것 같아요.
이곳은 철원 복계산 기슭의 매월대 폭포.
와우. 여러분, 이거 진짜 멋있어요. 잠깐만, 잠깐만.
그 옛날 매월당 김시습이 이 아름다움에 반해 한참 머물다 갔다 해서 매월대 폭포라 이름 붙었답니다.
야, 사람 없는 폭포 진짜 찾기 어려워요. <laughs>
숨은 보물이라도 만난 기분입니다.
이게 진짜 아름다워요.
한참을 넋놓고 바라보게 되는 폭포의 물줄기.
그냥 이거 보면, 폭포 보면 그냥 힐링. 슬픈 생각, 나쁜 생각 다 아까 있었어요. 폭포 보면 다 없어졌어요.
쉼없이 쏟아지는 물줄기에 마음속 모든 상념이 사라지는 곳. 이곳은 철원의 숨은 보석 매월대 폭포입니다. 가을날 철원을 찾았다면 어딜 가나 만나게 되는 것이 황금논. 철원은 전국에서 가장 먼저 벼베기가 시작되는 곳입니다.
올해 수확이 괜찮아. 작년보다 나아. 농사가 작년보다 잘 됐어요.
철원의 오 대 쌀은 강원도 농부들의 자부심이죠.
흙도 좋고 뭐 삼박자가 다 맞는 거야. 여기 그래서 이 밥맛이 괜찮다고. 이게. 한 마지게 이백 평인데 한 마지게 네 가마 나오면 느근이라고 그래. 적은 농사는 세 가마. 근데 지금 거의 느근, 네근 농사는 돼요. 네근 농사.
철원 평야의 황금들판 너머엔 전쟁의 역사를 마주할 수 있는 곳 비무장지대가 있습니다. 지난 칠십 년간 민간인 출입이 허락되지 않았던 곳.
와.
최근 일부 구간이 탐방 코스로 개방됐습니다.
아, 와.
육이오 한국전쟁 당시 격전의 흔적이 고스란히 남아있는 암정교.
이거 어, 어떤 다리예요?
예, 엄청 오래돼 보이죠.
네.
예, 이 다리는 암정교라고 하는 다리인데 여기에 이제 큰 마을이 있었었고, 어, 천구백십팔 년도에 착공하게 되죠. 이 다리가.
백여 년 전에 이 정도 다리를 세웠을 만큼 이 마을은 번성했던 곳이었답니다.
그 육이오 전쟁 당시 치열한 전투가 벌어지고 이곳에 이제 수많은 폭격이 떨어지고 무너질 듯 이렇게 겨우 버티고 있는 다리입니다.
네. 넘어가고 싶지만 못 가요.
못 갑니다. 위험해서.
야, 아쉬워요.
다리 아래 흐르는 이 물줄기는 북한에서 내려오는 화강.
일제강점기 때 농업용수로 사용하기 위해서 여기 보면은 교각을 세우고, 어, 물을 막아서 이제 농업용수용으로 보가 만들어진 거죠.
철원 평야에 물을 대려고 만든 농업용 저수지인 용양보.
네.
전쟁으로 오랜 세월 출입이 금지되면서 아름다운 호수이자 습지가 됐습니다.
그 앞쪽에 출렁다리는 칠십 년도까지 우리 그 군인 용사분들이 사용했던 다리예요.
네.
정찰 나가고 할 때 계속 사용했던 다리인데 지금은 사용을 못하죠.
네. 그리고 여기부터 북한 볼 수 있어요? 볼 수 있나요?
네, 지금도 멀리 보이는 곳은 뒤쪽에 있는 산들이 북한이에요.
아, 그래요?
네네.
아, 아 신기해요. <laughs> 네.
신기하죠?
여기 칠십 년 동안 사람 많이 없어서 그래서 자연 그 예쁘게 멋있게 생겼어요.
지난 칠십여 년 엄격하게 통제된 분단의 현실 속에서 천혜의 자연 환경을 보존할 수 있었죠.
디엠지는 어, contradiction 영어로 모순? 모순인데요. 왜냐하면 demilitarize라고 하면 군인 없는 뜻이에요. 근데 군인 진짜 많아요. 근데 어, 디엠지니까 자연 자유롭게 그냥 생겨요. 그래서 모순이에요.
철새들만 자유롭게 드나들 수 있던 곳.
이 안쪽 왕버들 군락지로 이제 분포되어 있는 이곳이 제가 처음 설명드렸던 비밀의 정원이죠. 오랜 세월 어떤 누구도 드나들지 않았던 곳이잖아요. 이곳에 침수식물들이 자라고 또 동식물들의 지상낙원이죠. 생태보고이기도 하고.
아픔의 역사가 만들어낸 비밀의 정원은 야생 동식물과 수많은 철새들의 낙원이 됐습니다.
철원역에서 내금강까지 달렸던 전기철도였던 거죠.
아하. 네.
이 금강산 철길이 열리고 학생들 수학여행도 금강산으로, 또 이 김화, 철원, 평강 이곳에 거의 사람들이 다 금강산으로 여행을 갔었죠.
수많은 설렘이 오고 갔던 이곳은 백여 년 전 금강산 가던 길입니다.
나중에 그 통일이 되잖아요.
네. 네.
꼭 이곳에 김화역에서 예예예, 금강산 이 철길 전, 전철을 타시기 바랍니다.
아, 여기? 관광으로?
네네네, 그렇죠. 우리가 다 같이 금강산으로 아마 한 시간 내에 들어갈 수 있을 거예요.
자로, 네. 저도 진짜 하고 싶어요.
어, 네, 그렇게,
그 한국으로 북한 들어가고 싶어요.
네네, 그렇게 될 거예요.
네.
어, 나중에 통일이
언젠가 이 철길과 휴전선에도 평화가 깃드는 날이 오겠죠.
우리가 이제 갈 수 있는 곳은 여기까지, 여기까지만 가고, 예, 이 뒤쪽이 비무장지대인데.
여기까지만? 넘어가지 말아요.
우리에겐 가깝고도 먼 곳, 바트 씨는 사 년 전 오박 육 일 동안 북한 여행을 다녀왔답니다.
지금은 북한 진짜 가깝지만 못 가요. 그 직항은 없다. 그래서 어, 제가 갔을 때 중국으로 가야 했, 했, 했는데 바로 앞, 네, 바로 앞에 있는데 못 가요.
역사의 아픔만큼 아름다운 자연이 살아 숨쉬는 철원, 숨은 보석으로 가득한 비밀의 정원입니다.